안녕하세요. 칠 급 공무원 경제학의 핵심 포인트 오백사십 개를 문장으로 정리하는 국경제학 중요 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인트 십일부터 이십까지 학습해 보겠습니다. 열한 번째 포인트는 수요 함수와 수요 곡선입니다. 어떤 재화의 수요량과 이에 영향을 주는 그 재화의 가격과의 함수 관계를 수요 함수라 하고 디엑스는 에프피엑스로 표현한다. 일정 기간 어떤 재화의 가격 수준과 수요량의 여러 조합을 연결한 곡선을 수요 곡선이라 하고 통상적으로 우하향의 모습을 보인다. 이러한 개별 수요 곡선의 수평적 합으로 도출되는 시장 수요 곡선은 개별 수요 곡선보다 완만한 형태를 띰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열두 번째 포인트는 수요 법칙입니다. 우하향의 수요 곡선에서 가격과 수요량의 역의 관계인 수요 법칙을 알 수 있다. 즉, 가격이 오르면 그에 따라 수요량이 감소하고 가격이 내리면 그에 따라 수요량이 증가한다는 것이 수요 법칙입니다. 열세 번째 포인트는 수요량과 수요량의 변화입니다. 특정 가격에서 구입하고자 의도하는 수량인 수요량은 수요 곡선상의 한 점을 의미하고 당해 재화의 가격 변화에 따른 수량 변화인 수요량의 변화는 수요 곡선상의 한 점에서 다른 점의 이동으로 나타난다. 즉, 다른 변수가 아닌 가격이 변화하면 이에 따라 수요량이 변화하게 되고 이는 그래프상에서 곡선의 이동이 아닌 곡선상 점의 이동으로 표시됩니다. 열네 번째 포인트는 수요와 수요의 변화입니다. 모든 가격에서 구입하고자 의도하는 총량인 수요는 수요 곡선 자체를 의미하고 당해 재화의 가격 이외의 요인 변화에 따른 수량 변화인 수요의 변화는 수요 곡선 자체의 이동으로 나타난다. 즉, 가격이 아닌 다른 변수, 예컨대 선호 등에 의해서는 수요량이 아닌 수요가 변하게 됩니다. 이는 그래프상에서 곡선의 이동으로 나타나며 수요량의 변화와 수요의 변화는 자칫하면 헷갈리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다섯 번째 포인트는 공급 함수와 공급 곡선입니다. 어떤 재화의 공급량과 이에 영향을 주는 그 재화의 가격과의 함수 관계를 공급 함수라 하고 에스엑스는 에프피엑스로 표현한다. 일정 기간 어떤 재화의 가격 수준과 공급량의 여러 조합을 연결한 곡선을 공급 곡선이라 하고 통상적으로 우상향의 모습을 보인다. 이러한 개별 공급 곡선의 수평적 합으로 도출되는 시장 공급 곡선은 수-, 시장 수요 곡선과 마찬가지로 개별 공급 곡선보다 완만한 형태를 띠게 됩니다.
열여섯 번째 포인트는 공급 법칙입니다. 우상향의 공급 곡선에서 가격과 공급량의 정의 관계인 공급 법칙을 알 수 있다. 즉, 수요 법칙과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령 여러분이 사과를 팔고 있는데 이번 해에 사과 가격이 한 알에 십만 원까지 뛰었다고 생각해보세요. 더 많이 팔고 싶겠죠? 이렇듯 가격이 오르면 이에 따라 생산자가 공급량을 증가시키는 것이 공급 법칙입니다. 열일곱 번째 포인트는 공급량과 공급량의 변화입니다. 특정 가격에서 판매하고자 의도하는 수량인 공급량은 공급 곡선상의 한 점을 의미하고 당해 재화의 가격 변화에 따른 공급 변화인 공급량의 변화는 공급 곡선상의 한 점에서 다른 점의 이동으로 나타난다. 즉, 다른 변수가 아닌 가격이 변화하면 이에 따라 공급량이 변화하게 되고 이는 수요량의 변화와 마찬가지로 그래프상에서 곡선의 이동이 아닌 곡선상 점의 이동으로 표시합니다. 열여덟 번째 포인트는 공급과 공급의 변화입니다. 모든 가격에서 판매하고자 의도하는 총량인 공급은 공급 곡선 자체를 의미하고 당해 재화의 가격 이외의 요인 변화에 따른 공급 변화인 공급의 변화는 공급 곡선 자체의 이동으로 나타난다. 즉, 다른 변수가 아닌, 즉 가격이 아닌 다른 변수, 예컨대 대체재의 가격 변화 등에 의해서는 공급량이 아닌 공급이 변화하게 됩니다. 이는 그래프상에서 곡선의 이동으로 나타나며 공급량의 변화와 헷갈릴 수 있으니 문제를 풀 때 유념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열아홉 번째 포인트는 네트워크 외부성입니다. 타인들이 구입할수록 구입량이 증가하는 것을 편승효과라 하고 반대로 구입량이 감소하는 것을 속물효과라 한다. 이 둘은 모두 타인의 소비에 의해 영향을 받는 소비 행태를 의미합니다. 흔히 옷이 유행을 타면 따라 사는 것을 밴드웨건 효과, 모두가 듣기 시작한 인디밴드 노래를 점차 듣지 않게 되는 것은 스노브 효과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스무 번째 포인트는 거미집 이론입니다. 공급 곡선 기울기의 절대값이 수요 곡선 기울기의 절대값보다 크면 균형으로 수렴한다는 것이 거미집 이론이다. 이때 공급 곡선의 기울기가 커야 거미집 이론이 성립한다는 것을 기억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